다음은 좀 나오기까지 굉장히 힘든 시간이 있었던 곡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그냥 짧게 이 곡이 처음 만들어질 때 얘기를 좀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까 해요. 인사라는 곡인데요. 다들 아시다시피 인사라는 곡은 우리 지섭이가 만든 곡인데 좀만 더
아, 이런 거 좋아해요.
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죠. 이런 거 집 가서 얘기한단 말이에요. 아, 근데 이제 지섭이가 그 당시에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낼 때가 있었어요. 그냥 정말 심각했었는데 지금이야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그 당시에는 밴드도 못하겠어! 이러고 잠수 타고 그래서 저희가 막 잡으러 다니고 야, 진짜 그때 생각만 하면 지금도 아찔하거든요.
네. 저는 아직까지도 생생한 게 그때 다 본가에 있었을 때거든요. 그래서 딱 새벽이었는데 제가 자려고 딱 누웠어요. 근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봤더니 저희 대표님이야. 새벽에. 처음이야 이런 적이. 그래서 딱 받았죠. 근데 조현아, 지섭이가 지금 집에 안 들어갔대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. 지섭이한테 미안하지만. <laughs> 아니 왜냐면 본가 갔을 때 다 뭐 저희 다 그냥 동네 친구들 만나거나 아니면 못 만났던 친구들 만나니까 뭐 밖에서 뭐 전화 못 받을 정도로 재밌게 놀고 있나 보지 생각을 했는데 이제 다음날 심각해졌죠.
이제 그때 당시에 아마 지섭이가 다음 날에도 안 와가지고 저희 멤버 4명에서 잡으러 갔어요.
다음날
진짜 나쁜 애야.
집 앞에서 잡아왔어요.
근데 이제 어떻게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지섭이가 혼자 이제 나한테 이렇게 와서 형, 나 이렇게 힘들었을 때 곡 하나 만들었어. 처음으로 인사라는 곡을 들려주는 거예요. 그때 이제 지섭이가 아, 얼마나 이렇게 외롭고 우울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또 그 곡을 들으면서 또 되게 리스펙했어요. 처음으로. 마냥 그냥 진짜 미어캣 같은데 바보 같고 미어캣 같은데
인사가 데뷔하고 한 1, 2년 뒤에 나왔는데 처음으로 리스펙을 했죠.
멋있더라고요. <laughs> 처음으로 진짜.
사실
아, 지금은 아닌데
경주가 좀
장난이에요.
네, 제가 사실 인사라는 곡을 만들고 처음 들려준 거는 범준이 형이에요. 저희 리더기도 하고 제가 좀 마음적으로 아팠을 때 굉장히 위로도 많이 줬었고 했기 때문에 먼저 들려주고 싶었어요. 사실 제가 인사라는 곡을 하기 전에 곡 설명을 제가 항상 하거든요. 제가 그때 좀 힘들었는데 그때 만든 노래예요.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뭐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이번 단콘 때는 멤버들이 되게 먼저 이 노래에 대해서 얘기해주기 되게 바랬어요. 네, 그랬습니다.
어때요? 만족해요?
지섭이다.
사실 제가 멘트 짤 때 야, 너네가 먼저 해줘 이랬어요.
네, 오늘도 인사라는 노래가 되게 부를 때마다 저는 되게 감정이 달라지거든요. 근데 오늘은 되게 정말 집중해서 제가 감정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노래 인사 들려드리겠습니다.